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유럽 여행 오늘이 십삼 일차 지금 이탈리아 베로나에 와 있고요. 어젯밤에 좀 늦은 시간에 오후에 움직이다 보니까 못 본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침에 체크아웃을 하고 아레나 광장으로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뭐 오페라 공연은 못 보더라도 아레나 광장이 너무 멋있어서 거기를 한번 꼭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콜로세움 광장하고 비슷하게 생겼더라고요, 보니까.
맞아. 좀 약간 투박한 듯 하면서 이뻐서 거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음. 안 깨진 콜로세움.
안 깨진 걸로.
Nope. <laughs> 이 지하로에서 들어가서.
<laughs> 어. 장미 향이 너무 진하다. <laughs> 와. 음. 지나가는데 장미 냄새가, 와, 향기가 끝내주네. 여기가 아레나 광장입니다. 다 왔습니다.
미니 콜로세움?
지금 아, <laughs> 여기에서 오페라 공연을 한다고 합니다. 공연이 너무 다들 평이 좋더라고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와서 꼭 오페라 공연도 보시고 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얼른 이쪽으로 가야지. 빠른 판단.
<laughs> 좋았어. 아, 시원하다. 여러분, 여기 파킹에 위에 지붕 모양으로 되어 있죠. 이런 모양이 있는 곳은 주차장이 지붕이 있다는 소리예요. 뭐 지하 주차장이나 실내이거나 그럴 때는 피 위에 저렇게 지붕 모양이 있습니다. 운전하실 때 참고하세요.
티켓은 여기였고 결제는 저쪽에서 하면 됩니다. 십 유로. 어, 오케이, 됐어.
저희는 이제 이탈리아 베로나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다음 목적지는 프랑스입니다. 프랑스 바닷가 멍똥이라는 소도시로 가보려고 해요. 원래는 니스로 가려고 했는데 보니까 그 멍똥이라는 소도시도 굉장히 예쁘다고 해서 그쪽으로 숙소를 잡아놨습니다. 가는 거리가 어마무시합니다. 또 오늘 다섯 시간 운전을 해야 돼요.
삼백 미터 앞에서 분기점에서 우측으로 진입하세요.
<laughs> 제가 국내에서는 차를 타면 좀 잠을 좀 잡니다만 운전하는 사람이 또 얼마나 힘들까 해서 최대한 안 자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분기점에서 우측으로 진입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마 오후 늦게 도착할 것 같아요. 그게 몽동 프랑스 바닷가 마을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미터 앞에서 램프로 우회전하세요.
안전. 프랑스로 넘어가기 전 휴게소로 왔습니다.
어?
왜?
오른쪽 view 봐, 오른쪽.
아, 예쁘다. 응.
확실히 이쪽으로 오니까 올리브 나무들이 저렇게 많네.
어. 엄청 많다, 올리브가. 프랑스에 이제 뭐 거의 다 가깝잖아.
음, 그치.
한 시간 이내에서부터.
옛날 그 우리 그 소렌토에서 기계로 해야 후드로 패잖아, 막 두두두 떨어지잖아.
어. 어, 그러니까. 그걸 본 거지. 이탈리아 마지막 통행연회로 왔습니다.
Introdurre il biglietto.
어이, 알았어, 이제 알아.
Prego attendere, validazione in corso. Arrivederci. Ritirare lo scontrino.
<laughs> 잘,
Arrivederci.
나 영순이까지 완벽하게.
잘했어. <laughs>
자, 서두르지 않고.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자, 몽똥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프랑스에 도착했습니다.
좌회전입니다.
순식간에 프랑스 국경을 넘어버렸어요.
응? 이 좌회전이 된다고?
응, 꺾어 가야 되네.
어, 어떻게? 어떻게 꺾어? 직진으로 가는데?
이쪽으로 안 꺾고?
응.
저희는 이제 프랑스 멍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출발한 지 근 한
다섯 시간 이십 분.
다섯 시간 이십 분 운전을 해서 멍똥 소도시에 있는 바닷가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향이 너무 좋네요. 이게 백화등인데 프랑스에 오니까 집집마다 백화등을 많이 심어놔서 향이 너무 좋아요. 약간 백합향하고 비슷하거든요.
누나 저기
바람이 엄청납니다. 시원하죠?
제주도 똥바람 같아.
제주도 똥바람 같아. <laughs> 내려오는 길에 저희는 마트에 들러서 음료수를 샀어요.
어.
이게 물보다 더 저렴해요.
우리, 우리 오백 밀리리터에 아까 이 점 오 유로? 삼 유로?
어.
엄청 비싸요.
에.
<laughs>
<laughs> 음료수가 절반 가격이어서 음료수를 사서 나왔습니다. 와! 바다를 보여드리자. 와, 엄청나다. 파도 봐봐. 자, 여기가 멍똥입니다.
똥.
멍똥? <laughs> 이야, 거칠다, 파도가.
아니, 내가 알기로는 여기 백사장도 있고 여기 수영도 하고 그러던데
저기, 저기가 백사장. 좀 더 가야 돼.
이거 한 놈이 죽어야 끝장나겠는데?
<laughs> 파도가 엄청나다. 와. 예. 바다 색깔 봐봐. <laughs> Oh my. <laughs> 바닷바람에 싸대기 맞게 생겼네.
Sitting in the basement apartment, I got to
어제 몽골 해수욕장의 그 자갈소리하고 좀 비슷합니다.
Romeo was roaming the garden. Saturday was spent in a parking lot. Gave it all he got. It was
여기 배구장인가 봐요. 바닷가 배구장. 배구하러 온다, 저기 공 가지고.
어. <laughs>
<laughs> 이 물살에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와, 대단하신 분들이십니다. 야야야야야야. 아, 일부러 파도를 즐기신다.
어.
올라갔다가 파도랑 같이 넘어오면서 수영을 하는 것 같은데? 파도가 엄청나다. <laughs> 이야, 막 집어삼킬 것 같아.
Promising the prominent angle. Find the square feet of the triangular man who always had the land.
너무 시원하다.
아.
이 지금까지 여행 중에 바다는 없었어요. 호수는 있어도.
음.
처음인데 너무 그냥 가슴 뻥 뚫린다.
<laughs>
어, 시원하고. 물에 들어가고 싶나요?
아, 가고 싶죠.
들어가고 싶어요? 지금 당장?
음, 네.
Right now?
아하.
들어가십시오.
옷만 준비됐으면 들어갔어.
아, 옷이 없어서 못 들어간다.
아하.
못 들어간다.
그래도 수영에는 일가견이 있어서 들어갈 수 있어요.
알겠어요. 네, 바다가.
<laughs>
아, 다시 가서. 바다가 너무 거치다.
아니, 여기 프랑스까지 와서 한번 들어가고 싶지.
어. 그러니까 근데 너무 거칠어.
근데 안 돼, 안 돼.
위험해.
뒤로 가세요, 뒤로. 여기 카지노도 있네.
카지노가 눈에 먼저 들어오더라니까.
나는 근데 저런 걸 별로 안 좋아해서.
패스.
패스.
패스? 잘 큰다.
이게 멍똥의 대표적인 칼라톤인 것 같아. 어.
자, 요트들 많다.
많다.
어?
어. 와. 여기서 나는 소리야.
바로 찾았지. 여 위로 그럼 여 위에가 가는 길이 있겠네, 성당에.
그러니까 여기가 멍똥의 백사장 해변이다, 그지? 어, 해수욕장인데 모래 해변이고, 조금 전에 본 곳은 자갈이 깔린 자갈 해변이고, 어, 요렇게 나눠지는 것 같다.
해수욕장. 그렇지. 지금 저쪽 있는 지금 이탈리아에.
앞에 있는 저기 있는 산 쪽에 있는 마을은 이탈리아입니다. 이탈리아에서 한 십 분 정도?
어.
채 십 분이 안 되는 거리에 프랑스예요.
어.
정말 가깝다.
그래. 가, 가까워.
음, 저 밑에 나무를 바오밥 나무라 그래야 돼?
음.
음, 엄청 큽니다.
응.
와, 크긴 크다. 바오밥 나무. <laughs> 사이즈가 상당합니다. <laughs> 축구공이 날아와서 축구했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없겠지?
멍똥 골목길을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기자기한 이런 골목길이 재밌죠?
어, 여기는 나무 여기 있다. 자카란다.
아, 이 보라색 나무가 제가 알기로는 자카란다라는 나무인 걸로 알거든요. 남미에 가로수로 많이 쓰여 있는데 여기 프랑스 몽똥에 와서 볼 줄 몰랐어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가로수가 쫙 되어 있을 때. 음, 사람들이 다 여기 모여 있네. 몽똥에 있는 그 지그재그 계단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지그재그가 아니라 내 다리가 지그재그다.
<laughs> 운전을 많이 하고 와가지고 지금 다리가 갈지자로 풀린 것 같아요.
내 다리가 지그재그지?
여기가
맞을 것 같아.
맞을 것 같아요.
응. 맞네. 여기서 밑을 쳐다보는 거 보니까 맞네.
음, 여기서 지그재그가 있는 그 유명한 계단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내 골목길이 엄청 시원하다. 에어컨 틀어놓은 것 같아.
햇볕이 안 들어오니까 차라리 바람만.
어, 어.
어, 여기네.
여기 맞네. 보여드릴게요.
오.
오, 여기가 포인트네.
어.
이쁘다. 계단 앞으로 바다가 펼쳐져 있죠.
오. <laughs> 갈매기 소리 너무 웃겨. 여기 예쁜 소품 샵들이 많이 있네요. 아, 제대로 왔네.
여기 있네, 비누.
어, 이건가 보다. 레몬 비누.
음.
맞아?
구 점 오공.
만 오천 원. 이거 걸어놓는 거 방향제인가?
아, 여기 있네. 레몬 여기 있네.
음.
삼 점 칠공 유로.
비누인가?
응. 비누지.
이거 하나 살까?
응, 사?
어, 하나 사보자. 더 저렴하게 파네.
음.
이런 것도 이쁘다. 이거 진짜 쓰는 건가? 난 이...
<laughs>
비누가 예쁘긴 얘가 이뻐. 그지? 어, 육 점 오. 이 여기 비누가 선물 포장용 너무 예쁘다. 만드는 과정이다. 비누. 여기도 집중해서 보는 거야. 응. 오케이, 오케이.
구 점
Thank you.
음.
Bye bye.
Thank you.
왔어.
음.
이 동네에 뭐가 많네.
자카란다 나무 예쁘다. 야, 이 꽃을 여기서 보다니. 자카란다 꽃을. 멋진데? 오렌지 나무 가로수입니다. 와, 오렌지 많이 달렸네요. 나무가 이렇게. 프랑스 몽똥에 있는 저희 숙소입니다. 이 층에 캐리어만 넣어놓고 구경하러 나왔어요. 들어가 볼게요. 쉴 수 있는 테이블. 낮에 왔으면 여기 앉아있으면 확실한 선탠 되겠다. <laughs> 저희는 프랑스 몽똥에서 체크아웃하고 이제 다음 여행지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저 나무밭 함부로 들어가도 돼요?